얘들아, 이제 공 주고받는 거 연습해봤으니까 오늘은 타격하지 말고 공으로 던져서 수비 한번 해보자. 너희 진짜 티볼 하는 것처럼 뛰어. 알았지? 준비. 준비. 공은 아무데나 던져도 돼. 준비. 땅볼로 던져도 되고요. 뜬볼로 던져도 되고 원바운드 돼서 던져도 돼. 그 상황을 너희가 만들어줘. 준비 시작. 잡아서 일로 해봐. 대 빨리 뛰어가서 뛰어야지. 나이스, 잘했어. 플레이. 얘들아, 너희가 타격하면 진짜로 저렇게 멀리 칠 수 있니?
아니요.
그 상황을 만들어주라 그랬지. 무조건 멀리만 던지지 말라 그랬지. 3루 3루 3루. 오케이, 잘했어요. 3루 3루. 나이스, 아웃. 플레이. 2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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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 오케이, 잘했어. 괜찮아. 플레이. 나이스. 저렇게 빈 곳에다 던져주세요. 네, 플레이. 오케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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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루, 2루 세이프. 오케이, 한 번에 잡았어. 한 번에 잡았어. 빨리 빨리 1루 1루 1루. 아, 아깝다. 세이프 세이프. 플레이. 나이스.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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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잡았으면 아웃인데. 3루 아깝다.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3루 3루. 아, 아깝다. 가까운데 먼저 아웃 시키세요. 준비. 퍼져 퍼져. 준비 시작. 잡아 잡아 불어. 괜찮아. 오케이, 점수 올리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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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웃이야. 맞아 맞아. 뛰면 안 돼. 나이스 아웃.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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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해줘 홈런. 준비 시작해. 시작.
쌤, 홈런이 있다고요? 쌤, 그렇게 따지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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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